가자! 아하! 추추추! 띠리! 추추추! 아하! 해! 후! 내 모든 그리움을 그 가슴에 맡겨두고 기다려도 기다려도 대답 없는 당신. 너무나 잘난 사람 바라볼 수 없는 사람 애타는 내 마음을 모른다 해줘. 혼자 좋아한다 바보 같은 그런 사람. 모른다 잊었다 예전에 잊었다. 고개를 돌리시 내 사랑은 어쩌나요. 후! 그런 내 순정을 그 가슴에 맡겨두고 기다려도 기다려도 대답 없는 당신. 너무나 잘난 사람 나에게는 허한 사람 애타는 내 마음을 모른다 해도 혼자 좋아한다 바보 같은 그런 사람 모른다 잊었다 예전에 잊었다. 고개를 돌리시면 내 눈물은 어쩌나요. 모른다 잊었다 예전에 잊었다. 고개를 돌리시면 내 사랑은 어쩌나요. 후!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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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차려. 자, 이쁘게 인사 양귀품바였습니다. 추, 추, 하! 자, 얼굴에는 웃음꽃, 자, 마음에는 사랑꽃을 심으시기 바랍니다. 헤이! 백합꽃도 장미꽃도 아름다운 꽃이라지만 우리 웃는 그 얼굴 사랑꽃이 제일 좋더라. 어, 어야 어야 이야 어, 어야 만나보세. 꽃장기에 지라고 부는 바람 져봐라. 뚝뚝은 입마중간에 정성만의 임의 품에 안기운 채로 살고 지고 싶어라. 더더 헤 후, 후. 쭈쭈루루루 백합꽃도 장미 져서 아름다운 꽃이라지만 우리 운명을 줄 알고 사꽃이 제일 좋더라. 어허야 얼마나 귀하다. 어허야 만나보세. 꽃향기에 취하고 부는 바람 좋아라. 두고두고 입맞춤하네. 정령마여 님의 품에 안기운 채로 살고 지고 싶어라. 정령마여 님의 품에 안기운 채로 살고 지고 싶어라. 자, 그 다음에 제가 어떤 사람은 팔자 좋아 경포대 속초 해수욕장에 열심히 지금 휴가를 댕기고 계시는데 어찌하여 인연은 이렇게 박복하게 태어나서 이 자리에서 지금 물왕리 호수공원에서 지금 이렇게 하고 있단 말입니까? 자, 여러분, 요즘에는 각설이들이 사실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어, 민원이 많이 들어오는 관계로 우리가 자리가 설 곳이 없습니다. 자, 오늘도 인연 열심히 하라고 자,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박수! 띠리리 띠리리 나가 잠들었나.
없다. 나라 밝은 나라 인생에 이루던 나라 저기 저기 저달 속에 백수나무 박들이 그 엉덩이로 뛰고댕겨 그 엉덩이로 잡아당겨 저만 살가 찌르고 양치 두고 하다가 천년만년 살고 자와 했더니 어디가 돼버리네. 인자 한 장을 들고 보니 빗설에 계신 우리 감독 도끼대가 기다린다. 인자 한 장을 들고 보니 이구십팔 열여덟 살 조용의 나이였더냐. 팔자 한 장을 들고 보니 사팔살이 가로만큼 소부셔자 잠들던데 팔자 한 장을 들고 보니 사주팔자 기가 팔야 종주가 아무가 되는구나. 국가 한 장을 들고 보니 우리 엄마 대신님 만나보니 귀엽네. 국가 한 장을 들고 보니 육박절던 우리 남편 단추물구가 되었구나. 진짜 한 장을 들고 보니 칠구남자 하고 보면 누구에게 보이잖아. 팔자 한 장을 들고 보니 팔자의 영은 입을 만 고생무기가 안 열렸구나. 그자 한 장을 들고 보니 두방받던 이럽니다. 덕을 들고 해봤는데 진짜 한 장을 들고 보니 지구당당 자동차로 뒷배배 뒷배랑당 기다린다. 어머니 어머니 왼생살이가 고달프다. 누구에게 엄마 사랑 잘난 사람 있으면 못난 사람도 있고 못난 사람 있으면 잘난 놈도 있느니라. 오늘 여기 오신 여러분들 우리 영세 보는 여러분 인생살이가 고달퍼요. 살다 보면 좋은 일도 있다지만 슬픈 일도 있사오니 모든 일을 내팽기고 서로 서로 이해하고 여러분 가정에 행운 행운 있으시기를 여기 있는 양귀비가 빌나이다.
그 이상한데?
감사합니다. 아유 세상에.
이상해. 그렇게 하니까 다시 한번 해봐.
에?
그 이상하다고 이렇게 갖다 대지는 거.
아우, 아니 이렇게도 재미나게 해야지. 지금 내가 지금 딱 먹고 싶은데 내가 우리 청송 오빠하고 간접으로 키스할까봐 내가 차마 못 먹었다지 뭐요 지금. 아휴, 아휴 정말로 진짜 먹고 싶어 뒤져버리겠다. 아휴, 사실은 자 요거 하나 더 끝나고 우리가 장타령을 한번 합시다. 단장님하고 저하고. 왜냐면 우리 <laughs> 인천 회장님은 그런 공연물을 굉장히 좋아하십니다. 저한테 처음 오시자마자 그 저기 성남 오빠하고 같이 오셨는데 장타령 한번 해봐 이러셨던 거. 바람에 말리는 눈꽃처럼 내 사랑 당신이 날아가 버렸어요. 부산항에 울려 퍼진 제 고요한 소리 내 마음 그대하게요. 어제도 어쩌게 부산항 무등가에 떠나간 우리를 기다린다. 부산항 달리기야 내 마음 즐거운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
사랑을 날리는 눈꽃처럼 내 사랑 당신 날아가 버렸어요. 그 사랑에 울려 퍼지는 내 고동소리 내 마음 슬프게 하네요. 어제도 주던 그 사랑 무릎가에 떠나가 그 집을 기다린다. 그 사랑은 갈매기야 이내화 들리거든 주님 내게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 그 사랑 무릎가에 전화가 그 집을 기다린다. 그 사랑은 갈매기야 이내화 들리거든 주님 내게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 엄마야! 아, 나도 봉숭아 오빠인 줄 알았네. 후후후. 아니, 어쩌면 이렇게 봉숭아 오빠하고 닮았네. 봉숭아.